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전장에서 숨진 장병들은 모두 패배자들이고 호구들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지난 9월 미국 시사지 애틀랜틱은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전장에서 숨진 미군 장병들을 패배자들, 호구들이라 불렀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은 참전용사와 군 복무에 대한 예우가 남다르기 때문에 이 보도 내용은 미국 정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애틀랜틱의 보도에 의하면 2018년 프랑스 방문 중 1차 세계대전에서 숨진 1800여 명의 미 해병대원이 묻혀있는 전몰용사 묘지 참배를 취소하면서 내가 왜 가야 하나, 그곳은 패배자들로 가득 차 있다고 했고, 비가 와서 헤어스타일이 망가질 수 있다는 이유로 참배를 취소했다는 등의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은 가짜뉴스, 누가 그런 말을 하겠냐, 짐승이나 그런 소리를 한다 라고 전면 부인했습니다. 총 4일간에 걸쳐 현직 고위 당국자 10여 명이 나서서 완강하게 보도를 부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결국은 어느 쪽이 진실을 이야기하는지는 모르는 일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인류에게 가장 큰 비극은 지나간 역사에서 아무런 교훈도 얻지 못한 데 있다. 역사학자 아널드 조지프 토인비가 한 말입니다. 참전용사와 군 복무에 대한 예우가 남다른 미국에서도 외면받는 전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전쟁입니다. 6.25 한국전쟁은 승패가 명확하지 않고 휴전으로 끝났으며 베트남전과 비교해서 규모가 작기 때문에 소위 잊혀진 전쟁으로 불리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미국 기업들의 무관심 속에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재단들이 자금난에 시달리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에티오피아 참전용사들은 정권이 바뀌며 반역자로 몰리며 재산을 몰수당하기도 하는 비극적인 현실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는 참전용사들도 다를 바 없었습니다. 한국전쟁의 영웅이란 그저 온라인상에서 때되면 반짝 기억되고 마는 것이 돼버렸습니다. 지난해 12월 경기도 고양시의 한 마트에서 귤 20개가 든 봉지를 훔치다가 적발된 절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절도범으로 체포된 사람은 82살의 참전용사였습니다. 사정은 이러했습니다. 심장질환을 앓고 있는 84살 아내에게 귤을 사주고 싶었지만 사줄 돈이 없었고 그 결과 결국 마트에서 귤을 훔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경미범죄심사위원회를 통해 훈방 조치하기로 일단락됐지만 나라를 위해 희생했던 참전용사가 귤 한 봉지조차도 살 수 없는 사회적 약자로 살아간다는 것에 모든 이들이 충격에 빠졌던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뿐만이 아닙니다. 군번이 느리다는 이유만으로 나라에서 보상을 받지 못해 길에 떨어진 담배를 주워 피고 2,000원짜리 점심 식사로 근근히 버티며 11시간 노동 끝에 겨우 15,000원을 받는 생활고에 시달리는 참전 용사도 있고, 20살 나이에 자원 입대까지 하며 전쟁터로 나간 청년은 적의 포탄 파편으로 왼쪽 팔이 잘려나가면서까지 나라를 위해 헌신했지만 현재 고령의 나이에 남은 한쪽 팔로 리어카를 끌며 폐지를 줍는 비극적인 현실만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당시 전쟁터에 나서기 전 아버지가 했던 담담한 한마디가 아직도 맴돈다고 합니다. 네가 나라한테 해준 만큼 나라가 널 기억해주진 않는다. 70년이 지난 지금 그 말이 사실인 것 같아 가슴이 아플 때도 있지만 길거리를 지나다니는 예쁜 아이들을 보면 절로 미소가 지어진다고 전했습니다. 6.25 전쟁에서 살아남은 참전용사는 100만 명에 이르지만 2000년 관련법이 생기기 전까지는 어떠한 지원도 없었으며 지금 참전용사들이 받는 수당 역시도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심지어는 똑같이 목숨을 걸고 싸웠으나 참전용사 명예수당이 거주지에 따라 제각각으로 차이가 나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나라를 지킨 과정은 빛났지만 결과는 참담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우리의 관심이 그 결과를 바꿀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곳도 있습니다. 지난 6월 25일 한국에 지원의 손길을 보낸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분들에게 조끼와 모자를 직접 디자인 및 제작하여 후원했던 라카이 코리아입니다. 며칠 전 독도의 날 Don't need a passport라는 문구로 일본을 향해 한국의 입국 심사 없이는 독도를 들어갈 수 없다는 사이다 기획을 해서 일본인들에게 논란이 되었던 이 기업은 일본의 만행을 세계에 알리고 왜곡된 역사를 바로잡아오는 활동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기업의 활동 포커스는 한국을 알린다는 것에 맞춰져 있습니다. 오늘은 6월 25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기업은 수년간 한국을 위해 몸바쳐 싸운 참전 용사들을 단 하루 기억하고 끝낸다는 건 예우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이런 참담한 참전 용사분들의 현실에 대해 감사합니다 라는 짧은 말 한마디와 함께 시간이 흐를수록 고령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는 참전 용사들의 마지막 여생이 참담하고 비극적이지 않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수익금이 기업의 이름이 아닌 구매자의 성함으로 기부되는 후원 제품으로 한국전쟁에 참전한 참전 용사들의 국가를 표현한 휴대폰 케이스와 16개의 참전 국가가 들어간 팔찌로 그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한다. 우리는 함께한다. 라는 뭉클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한국을 비롯해서 프랑스, 영국, 미국이 참전 국가를 상징하는 디자인으로 각국의 특징을 잡아 국가별 시리즈 휴대전화 케이스를 출시했고 한국 케이스에는 광복절을 뜻하는 8월 15일, 독도가 들어간 한반도기 등 여러 의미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또 16개의 국가의 국기와 레터링이 레이저 각인된 팔찌는 각인이라는 무언가를 마음속에 새기고 기억한다라는 세세한 것에도 의미를 두었습니다.
미국 48만 명, 영국 5만 6천 명, 캐나다 2만 5,687명, 터키 1만 4,936명, 호주 8,407명, 필리핀 7,420명, 태국 6,326명, 네덜란드 5,322명, 콜롬비아 5,100명, 그리스 4,992명, 뉴질랜드 3,794명, 에티오피아 3,518명, 벨기에 3,498명, 프랑스 3,421명, 남아프리카 공화국 826명. 한국전에 참전한 국가는 16개 국가나 됩니다. 그 국가들은 수많은 병사들을 한국에 보냈고 수많은 목숨이 한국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전 세계의 한국전 참전 용사들은 당시를 기억하고 한국을 생각하며 감동의 어록들을 남겼습니다. 한국 국민들이 70년이나 된 전쟁에 참전해 싸웠던 노인들이 잊지 않고 있다는 데 감동했다. 한국전 참전은 평생의 자부심, 늘 한국전 참전 용사라고 적힌 모자를 쓰고 다닌다. 한국의 자유를 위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행복하며 지금도 여전히 참전 선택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다. 피 흘려 지켜낸 한국 땅에서 영원히 안식하고 싶다. 내가 흘린 피가 한국 발전에 한몫을 할 수 있었다니 참 기쁘다. 한국을 위해 싸운 것을 후회하지 않아요. 지금 다시 참전하라고 해도 또 할 것입니다. 비록 몸이 성하지 않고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지만 그들에게 한국 전쟁 참전이란 지금의 발전된 대한민국이 되기까지의 초석이 됐다는 자랑스러움이 묻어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오늘은 6월 25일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뜬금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수년을 한국을 위해 몸바쳐 헌신한 수백만의 참전군들이 단 하루만 기억되고 사라진다는 것에 대해 한 번쯤은 생각해봐야 할 우리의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